<clears throat> 아, 어, 이천십팔 년 구월 칠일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이 분이고 오늘 열한 시, 아침 열한 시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 이제 게임으로 나왔고, 잠시만요. 음. 인썸니악이라는 개발사가 지금 이걸 만들었어요. 스파이더맨 게임을. 그래서 지금 이제 처음 저도 이제 시작을 하는 거고, 난이도 보면은 Friendly, Amazing, Spectacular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 음. Amazing으로 시작을 할게요. 약간의 난이도가 있는 균형 잡힌 경험을 원하는 플레이를 위한 난이도입니다. 어, 엄청 기대돼. 스파이더맨. 자막 켜고 상하반전 끄고. 오케이. 아, 소리 좀만 줄일게요. 게임 소리. 영상 보실게요, 영상. 근데 이제 뭐 마블 하면은 국내에서 모르시는 분은 없잖아요, 그죠? 그 중에서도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저도 뭐 원작은 스파이더맨에서는 잘 모르는데 그 이제 근래에 어벤져스에 합류를 했잖아, 스파이더맨이 이제 배우가 바뀌면서 지금 주- 주인공 이름이 뭐죠? 그 피터 파커인가? 그지? 바뀌고 약간 이제 영한 느낌의 스파이더맨으로 아이언맨을 좋아하죠. 토니 스타크를 동경하는 스파이더맨. 음, 그러면서 이제 저도 좀 관심이 가게 생겼고, 근래 유니버설 스튜디오 갔다 왔는데 스파이더맨 요거 놀이기구는 탔어, 어트랙션은. 음, 좋아, 그래서. 약간 까불까불하고 깐족거리는 느낌. 스파이더맨, 지금, 그니까 배경은 내가 알기로는 뉴욕시티야. 뉴욕, 뉴욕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집인가 보네? 아닌가?
All units, level four mobilization. Location, Fisk Tower.
Fisk.
아, 주인공인가 봐. 약간 원작이랑은 느낌이 틀리네. 어, 근데 수트는 원작이랑 비슷해. 그 재질 같은 게. 어, 엄청 디테일해. 어, 월세 내라, 피터.
SWAT is ten eighty-four at Fisk Tower.
혼자 자취하고 있나봐, 주인공은 지금.
All units stand by. Warrant is en route.
그리고 어떻게 된 게, 아유, 어서 오십시오.
집에서 일억이니. 어, 엄청 디테일한데 진짜? 아, 알투를 길게 누르면 스윙을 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떼면은 그걸 멈춰. 엄청 역동, 역동적인데 이거? 알투를 누른 상태로 X를 누르면 점프를 가속합니다. <laughs> 아, 회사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픽이 진짜 좋아. 장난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이거 좀 문제가 있었거든. 원래 나오기로 한 그래픽보다 다운그레이드가 됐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그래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지금 뉴욕이에요, 배경이. X를 눌러서 점프를 한 후, 음.
Captain Watanabe.
Did you take him down yet?
No, we're at Fisk Tower, but still waiting on the warrant.
아유, 권순희님 반갑습니다.
Mind if I join in on the fun?
You know how his lawyers are.
대박 사건.
This one needs to go by the book.
Come on, Yuri. I've been waiting eight years for this.
You really want to help?
어, 엄, 엄청 이거 되게 장난 아닌데?
Head to Times Square. Sounds like his guys are trying to keep my backup from reaching the scene.
뭔가 뭐라 그래야지 느낌이? 광활하다 그래야 되나?
You got it. Almost there.
어, 지금 피터가, 피터가 이제 지금 그 핸드폰으로 무슨 범인 뭐 이제 사, 사건이 일어났다는 그런 연락을 받고서는 거기에 이제 가야 돼. 저기 모-, 목적지가 저렇게 나오는 거 같네, 맵에. 그러니까 이거 게임 자체는, 어, open world야, open world. 그러니까 어디든 갈 수 있어. 스파이더맨이. 내가 스파이더맨이 돼서 어떤 맵이든 아까처럼 이렇게 스윙을 하면서 이동을 하면서 어디든 갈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메인 스트림이 존재를 하는 거지. 저렇게. 목적지까지 지금 천육백 몇 미터 나왔다고 나오죠. 권순희님, 어, 이거 좀 재밌는데. 어, 근데 나도 진짜 기대돼. 마블 저도 워낙 좋아해가지고 지금 핸드폰 배경사진까지 전부 마블로 바꿔놨어요. 보통 지금 내가 조금 해보니까는 어떤 이제 자유도가 있는 게임, 뭐 어쌔신 크리드나 지티에이 이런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동할 때 굉장히 지루하거든. 느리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되게 엄청 시원해, 진짜로. 이거 직접 해보면, 해봐야 돼, 이거는. 플스포 가지신 유저라면은 진짜 해봐야 돼요. 되게, 되게 잘 살렸는데, 느낌? 진짜 스파이더맨 같아. 엄청 스피드, 스피드해, 그리고 게임이. 지금 난이도는 중간 난이도, 어메이징 난이도고, 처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Hello? Parker? Where are you? We must run through the demonstration at least once before the grant committee arrives.
Uh, yes. Sorry. Yes. Dealing with a personal issue. I'll be in soon.
목소리는 완전 피터 파커 맞는 것 같은데?
Promise. Ugh. Better wrap this up quick than get to my real job.
어.
Spider crisis coming through.
맵 중간중간에 이렇게 엔피씨들도 존재를 해. 근데 뭐 별다른 그런 역동적인 반응은 없네. 스파이더맨을 보고도. 그지? 아닌가? 어, 내려가 볼까? 이거 내려갈 수도 있나 이렇게? 오! 어. 이게 물론 당연하겠지만은 뭐 이렇게 높은 데서 낙하를 했다고 해서 뭐 이렇게 낙사 데미지를 입거나 그렇진 않은데 시민들이 뭐 굉장히 뭐 별 반응이 없네. 시덥잖아. 스파이더맨을 보고.
Check it out.
좀 이제 영웅, 영웅을 봤으면 좀 영웅을 본 것답게 좀 그런 어메이징한 그런 반응을 보였으면 좋겠는데 되게 정적이네. 약간. 음, 막 손은, 손은 흔들어 주는데. 목적지까지 갈게요, 빨리. 물론 저런 시민들까지 전부 하나하나 살렸으면은 엄청난 씨피유를 먹겠지, 하긴. 어, 최적, 최적화를 위해서 포기를, 포기를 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Looks like Yuri called in the cavalry.
전투가 기대되는데? 오, 이, 이 빌딩은 왜 이렇게 높아? 다 왔어, 이제. 거의 다 왔어. 다 왔다.
We need more backup! ten thirty-two, Times Square. Officers under fire.
Bring in the hammer.
너! 소리 좀 키워야겠다. 아, 근데 이게 뉴욕 한복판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Get him!
어, 이제 전투지.
Morning, guys.
첫, 첫 전투씬인데, 어, 세모 버튼을 누르면 웹 스트라이크를 수행합니다.
Who's ready for their hot, fresh cup of bodily harm?
웹 스트라이크가 뭐지? 네모를 누르면 공격합니다. 스파이더 센스는 머리 위에서 전멸하여 다가오는 경-, 공격을 경고를 한대. 이거 약간 배트맨이랑 전투 시스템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럴 때는 회피를 할 준비를 하래. 동그라미 누르면 회피를 하고.
Gotta warn you, I'm feeling punchy today.
아,
Get behind him!
Next customer.
오. 전투 되게 쉬워. 되게 쉽고 되게 쉽게 그냥 버튼으로만 하면 되고 배트맨이랑 비슷해요.
This doesn't look good.
배트맨이랑 비슷하면서 조작은 쉬운데 연출력이 있네, 상당히. 음, 측면으로 회피하십시오.
Somebody just shoot him!
이걸 누르면 거미줄로 감는다고?
Man, Fisk has a lot of guys on his payroll.
아,
Spider-Man, what's your status?
Almost done here. You?
We're about to go in!
Be there soon. Can't wait to see Willie's face when you slap the cuffs on.
네모를 길게 누르면은 적을 공중으로 띄울 수가 있네. 어, 맞았어. 체력은 어떻게 회복하지? 어, 나쁘지 않아.
Okay, Yuri, all done. What's happening?
나쁘지 않은데 약간 타, 타격감은 살짝 부족한 것 같기도 한데.
Yuri? Yuri!
나쁘지 않아요.
I knew Fisk wouldn't go quietly.
어, 근데 전투할 때랑 이동할 때랑 약간 키가 헷갈릴 것 같긴 해. 처음이라 그런지. 이러면서 이제 계속 이제 기술들도 다른 기술들도 배워나가기 시작하면은 진짜 헷갈릴 것 같아요. 음. 체력은 어떻게 채우는 거죠?
Get more backup. And lock down the airspace.
Yuri, you okay?
If he makes it out of that building, we're gonna lose him.
I'm gonna go, uh...
Do your thing. Yes.
Today's the day, Willie.
뭐 적들이 피스크 깡패래.
Heads up. Hey, where you going? Okay. I'll clear a path.
아, 연출은 진짜 거의 영화다, 영화.
Get out of here, Spider-Man. We got this.
적을 공격해서 포커스를 모으십시오. 포커스가 많으면 더 많은 데미지를 입힙니다. 포커스? 포커스 콤보를 뭐 계속 이어가서 포커스라는 게이지를 모아야 되나봐. 그래야지 전투에서 뭔가 더 이득을 취할 수 있나 본데. 네.
Sorry to break it to you, but you do not got this, buddy.
Spider-Man doing here? He's gonna mess everything up!
Oh, thanks for the confidence boost, guys. I guess this is what they call a hostile workplace.
어렵다 되게.
어려워, 어려워. 아, 포커스 계속 콤보를 이어나가고 전투를 하다 보면은 포커스 바라는 게 충전이 되고, 아, 이 포커스 게이지를 이용해서 체력을 회복을 하네.
Down, down, down!
Gotta take those shooters
어, 그러니까 정리를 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게임이 계속 뭔가 이제 에너지, 음식이나 이런 걸 섭취해서 스파이더맨의 체력을 회복하는 게 아니고 그 전투를 통해서, 전투를 통해서 더 저, 좋은 전투를 통해서 포커스 게이지를 쌓고 그걸로 체력을 회복하게끔 돼 있어. 그러니까 어, 계속 이제 전투를 해야 되는 거지, 결국에는. 스파이더맨을 멈추지 않고. 그런 거 약간 유도해낸 시스템 같아, 포커스 게이지란 게.
out.
아까 그거 어떻게 날렸지?
It's the end for you!
어, 좀 이제 저, 좀 적응되고 있어, 지금.
I think that's all of it.
Come on, come on! They shut the elevators down!
그 아까 막 거미줄 날리는 거는 약간 그 날리는 거 수량에 제한이 있네.
Take the stairs!
I prefer a more direct approach.
지금 솔직히 내용은 정신없어가지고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스파이더맨 특유의 그
Spider-Man, status.
Heading to the upper floors and hoping nobody turns on the elevators.
깐족거리는 그 개성은 잘 살린 것 같아. 아이고.
Our choppers are taking fire. Looks like Fisk has armed men on every floor.
He's desperate.
And he's hitting us with everything he's got.
오케이.
I have to find him and end this.
Not yet. We just picked up chatter. They're wiping all their data servers. We need that evidence if we want to put him away for good.
Okay, server room it is.
음. 어, 어떻게 가는?
Call from May. Better answer. Uh, hi, Aunt May.
What is all that noise?
Watching a superhero movie. What's up?
I just wanted to make sure we're still on for dinner tomorrow night.
Totally. Uh, listen, I gotta go.
Well, okay. Love you.
Love you too.
Hostile, next floor up!
어!
That's my cue.
잠깐만.
Spider-Man! Whoa, you guys see that? I'll enjoy this.
어, 전투 되게 지- 재밌다 이거.
Hold him so he can't jump around. How exactly do you think this ends well for you?
He's mine!
Take a break.
아,
We on to the next one. Regret your life choices yet?
그 포커스 게이지를 이용해가지고 약간 그 execution을 할 수가 있네. 버튼 두 개를 눌러서 적을 한 번에 그냥 다운시킬 수가 있어. 재밌는데 이거. 이거 많이 보던 시스템들이야 다.
Get these webs off!
Gotta find that server room before there's no evidence left.
오케이.